네, 안녕하십니까. 네, 최춘식 국회의원입니다. 우리 그 시장님도 그러시고 우리 의장님도 그렇고 시정과 또 의회의 그 위상과 기억을 남기기 위해서 여러 가지 슬로건을 가지고 계신데 참 멋져 보입니다. 우리 시장님은 더 큰 포천, 더 큰 행복. 또 우리 의장님도 또 시민을 위한 의정 이렇게 해가지고 그 슬로건이 참 멋있네요. 그래서 저도 요즘에 한 가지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. 저는 이렇게 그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. 우리 포천이 지나가는 곳이 아닌 목적지가 되기 위해서 저는 목적지 포천을 추구하고 목적지 가평을 추구하는 국회의원 최춘식입니다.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. 네, 오늘 이 43회 장애인의 날을 맞아가지고 우리 지역 내에서 관심 가지고 계시고 실제로 거기에 종사하고 계신 여러분들이 오늘 이 자리에 모이셨고 또 장애를 가지신 분들이 여기에 모이셨습니다. 또 이와 아울러서 각각의 하는 일에 대해서 그 유공을 인정받아 또 그것을 더 잘해달라는 의미로 오늘 표창을 수상하신 분들께 진심 어린 축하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저는 이 장애라는 것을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제가 가끔은 장애 그 현장에서 할 수 있는 체험도 해보고 이렇게 하지만은 누구나가 장애는 다 가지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어떻게 보면요, 우리가 상대적인 상실감으로 해서 장애를 느끼는 경우도 있습니다. 예를 들자면은 달리기를 잘하는 사람 앞에서 나 같은 사람은 달리기에 대해 가지고 다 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것도 장애라고 느낄 수 있는 거고, 또 여러 가지 내가 가지고 있는 특기에 대해서 남들보다가 떨어질 때는 그것을 작은 상실감을 느낄 때도 있습니다. 이것을 우리가 보충하고 보강한 것이 바로 여러분들이 옆에서 도와주시는 또 같이 하는 그런 분들이라고 생각하고, 제가 전에 시청의 그 구조를 가지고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. 제가 그냥 걸어서 올라갈 때는 아무것도 아닌 그런 경사도가 휠체어 타고 올라가니까 못 올라가겠습니다. 체험 현장에서 그걸 느꼈을 때 이것이 장애라고 생각을 하고, 이제 우리가 국회나 또 지방정부나 지방자치단체가 제도적인 부분을 마련하는 것은 그래도 우리의 의지만 있으면 할 수 있다라고 봅니다. 그런데 정말 그것을 우리가 대신할 수 있는 그런 것을 마련하는 것은 굉장히 어렵다는 생각을 합니다. 그런데 우리는 할 수 있다는 생각도 들어요. 예를 들면은 우리가 국가 간의 언어가 소통이 안 될 때 우리가 번역기 쓰지 않습니까? 근데 언어적으로 전달이 잘 안 되는 그런 장애를 가지고 있는 분한테 그와 같은 번역기 형태의 의사전달 과정에 대한 필요한 기구가 우리한테 지급이 된다면 정말 쉽지 않겠습니까?
그래서 이와 같은 것을 이제는 해야 될 만한 과학적인 단계도 와 있고 또 그걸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단계에 와 있는 것이 바로 대한민국이기 때문에 그와 같은 것을 좀 더 개발해 가지고 편리하게 편안하게 장애를 느끼는 분한테 제공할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우리들에게 가장 큰 제공되는 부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. 여러분, 이와 같은 것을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것에서 좀 더 나은 단계에서의 좀 더 업그레이드 단계에서의 우리 지역사회가 이루어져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. 함께 노력할 것을 약속을 드리고 저희도 노력하겠습니다. 여러분, 오늘 진심 어린 축하의 말씀을 드리고 좀 더 나은 단계에서 장애를 극복할 수 있는 그런 마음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말씀하신 것처럼 포천이 지나가는 곳이 아닌 목적지가 되길 바라겠습니다. 좋은 말씀해주신 최춘식 국회의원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